자, 오늘 병원에 와서 혈액 검사하러 왔습니다. 혈액 수치가 괜찮은지 재발이 없는지 그런 거 검사하는 이제 혈액 검사하고요. 예. 오늘 하고 2주 후에 교수님 면담해서 괜찮은지 예, 면담하면서 결과가 나올 것 같습니다. 예. 매나테크 제품 잘 먹고, 예, 건강관리 잘하고, 운동 잘하고, 예, 그렇게 지금 지내고 있습니다. 예. 2주 후에 좋은 결과 나올 것 같은 느낌이고요. 예, 일단 그때 돼서 다시 영상 남기겠습니다. 자, 환우분들 모두 화이팅 해주시고요. 예, 저도 화이팅 하겠습니다.